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목숨까지 바쳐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고 예수님께서 정말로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는 우리 안에서 살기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아멘.
그토록까지 여러분을 사랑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신 세상에서 가장 존귀한 여러분들을 사랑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 어떻게 구원을 받는가, 어떻게 천국을 가는가에 대해서 히브리서 9장 12절과 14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성소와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 죄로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그렇습니다. 짐승의 피로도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게 해주셨는데 하물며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왜 용서해 주지 않았겠는가? 영원한 속죄를 우리는 이미 받았습니다. 과거, 현재, 미래 죄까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어주신 것 때문에 우리는 용서를 받았습니다. 용서를 받았다고 또 우리가 죄를 지으면 안 되죠. 영원한 속죄를 받았지만 그래도 우리를 죄를 지으면 날마다 그 죄를 자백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히브리서 1장 요한 1서 1장 9절 말씀 보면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우리가 날마다 살면서 마음으로 짓는 죄가 많이 있습니다. 저는 정말로 착한 줄 알았더니 마음으로 죄를 많이 짓고 살았더라고요. 그래서 마음으로 짓는 그 죄를 날마다 자백을 하면 하나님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모든 죄를 다 깨끗게 주신대요. 그러니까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형제를 미워하고 옆에 사람들을 미워하고 그 미워한 죄를 날마다 자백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우리가 정말로 복음은 우리가 예수님께서 피값에 우리를 다 용서해 주셔서 다 용서를 받았다고 하지만 그래도 어느 분들은 우리가 천국에 가지 못한 것은 회개하지 못해서 천국 가지 못한다고 하는데, 우리 오빠가 그렇게 암으로 인해서 한 2개월 동안 하나님 가는 그 나라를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천국에 갔습니다. 지지난주에 천국을 가서 이제 마지막에 한번 오빠를 보려고 부산에 내려가려고 차에 가 있는데 올켜니한테 전화 왔어요. 오빠가 천국에 갔다고. 근데 얼마나 그 2개월 동안에 열심히 열심히 신앙을 준비를 했는지 그 목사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까지 그 목사님은 마지막 그걸 천국 갈 자들을 그거 하시는 은사가 있으신 분인가 봐요. 천국 가실 분들은 거기에 교회에 가서 그렇게 천국에 가시는데, 아니 우리 오빠 같은 그런 성도를 못 봤다는 거예요. 세상에 암 다 온몸에 퍼져가지고 있을 수 없는 그 상황인데도 교회를 날마다 가서 날마다 예배하며 얼마나 기쁨으로 예배를 드리는지 모든 사람들이 장례 와서 얘기를 하는데 자기들이 부끄럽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빠가 너무너무 귀하다고 아직 입에 소문들이 다 났어요. 아니 우리 오빠가 너무 착해서 천사라고 하라고 하지만 아무리 천사라고 해도 세상에서 있는 죄 없는 죄 다 지었습니다. 있는 죄 없는 죄 다 짓고 암 수술하고 난 뒤에 예수님을 영접을 하고 그 걸음을 걸을 수도 없는 그 상황에서 열심히 열심히 교회를 가서 천국 가는 길을 예비해서 천국 갔다는 그 한 가지 사실만으로도 얼마나 감사한지, 우리가 아무리 세상에 떵떵거리고 잘 살았다 할지라도 우리가 예수님 믿지 않으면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70평생 내 마음대로 멋대로 다 살다가 예수님 믿은 지가 3개월도 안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길을 준비해가지고 천국 갔다는 거. 그래서 그 초상집이 초상집이 아니라 잔치집이 되었습니다. 올케 언니가 아주 젊습니다. 젊은데도 자기 남편이 천국 갔는데도 슬퍼하지를 않아요. 그래서 나도 저렇게 될까? 그렇게 집에 와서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올케 언니 그 믿음이 너무나 부럽고 오빠가 너무나 부럽더라고요. 세상에 그 짧은 시간 동안에 찬양을 드린 그 동영상을 그 성도가 보여주는데 진짜 그럴 수 없이 그 찬양을 드리는 거 보고 얼마나 그게 부러웠는지 모릅니다. 오빠가 그렇게 예수 믿는 오빠 얼마 되지도 않았지만 온 마음과 온 정성을 다해서 그 찬양을 드리는 그 모습이 참 하나님이 기뻐 받으셨겠구나. 정말로 부러웠습니다. 그 짧은 생을 예수님 믿고 갔지만 제가 예수님이 우리 가족들은 꼭 예수님 믿고는 꼭 천국을 갔습니다. 부끄러운 구원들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동생이 이제 천국 갈 때 얼마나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 가족들은 망하지 않고 병들지 않고 예수 믿고 천국 갈 그 길을 상급받는 천국을 준비해서 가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는데 집에 와서 교회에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오빠 동영상 그거를 필름을 자꾸 보고 있었더니 얼마나 그 기도까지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얼마나 감사한지 하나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오빠가 세상에 마음대로 이렇게 살고 그렇게 절에서 중질까지 했던 오빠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그 길을 천국을 예비해서 천국까지 불러주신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천국도 그냥 부끄럽게 가지 않고 세상에 걸음도 걸을 수 없는 그 사람이 2개월이 넘도록 그렇게 날마다 월요일 날하고 토요일만 빼고 날마다 교회 가서 예배 드리고 예배를 드리는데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지는 그 예배, 우리가 10년을 드려도 예배를 한 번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지 못하는 예배도 있습니다. 단 한 번 예배를 드려도 그 예배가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 한나가 기도해서 하나님이 받으시고 사무엘을 준 것처럼 그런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이 받으십니다. 그래서 우리 오빠는 그 예배를 2달 동안에 드렸던 거예요. 그렇게 가는 길이 너무나 험한 길입니다. 오빠 집이 좀 산처럼 이렇게 올라가는 길이어서 아, 오빠가 참 골고다 언덕길 같은 그런 길이었는데 순교가 다른 것이 없구나. 이건 제 생각입니다. 아, 순교했구나. 그런 마음까지 들더라고요. 그 상황에서 그 얼마나 암이니까 고통받고 그럴 텐데도 그렇게 기쁨으로 교회 가서 예배 드리는 그렇게 너무너무 감사해서 예배 드리다 너무 기뻐서 그 자리에서 춤을 추다가 또 더 힘들기도 하고 그렇게까지 하나님을 예배를 드리고 찬양을 드리는 그 모습이 너무나 너무나 부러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는 천국 가는 게 제일 소원인데 너무나 세상이 어지러워서 그 하나님 부인하지 않고 천국 갈 수 있도록 휴거되면 더 감사하고 이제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는데, 그 오빠가 잠깐 믿고 천국에 갈 수 있어서 감사한데, 거기다가 또 우리 올케 언니도 함께 같이 믿음이 들어가서 자기 남편이 천국 갔는데도 염려하는 기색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남편이 지금까지 돈을 벌어다가 줘서 살고 했는데도 삶이 걱정이 되는데도 걱정이 없어요. 그래서 아, 저런 믿음을 소유하기도 참 힘들구나. 저 안에 예수가 들어가니까, 예수가 함께 사니까 걱정이 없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함께 있기 때문에 저기 그 신랑, 그 육신의 신랑은 아랑곳 하잖아요. 얼마나 그 신랑이 자기 사촌 언니가 그 말을 하는 것이, 우리 강서방은 자기 동생을 깨진 똥바가지 위하듯이 위했다고 그렇게까지 했습니다. 그 아픈 상황에서도 우리 오빠가 설거지를 하더라고요. 설거지는 자기 몫이라고 그렇게 하는데 얼마나 그 올케 언니를 위하는지 그 남편이 갔는데도 걱정을 하질 않아요. 제가 우리 아버지가 천국 가서 막 춤추고 다녔는데, 그리고 우리 아버지는 저에게 너무나 많이 필요한 자가 아니어서 제가 춤을 췄지만, 지금의 남편이 천국 갔으면 내가 저렇게 할 수가 있을까? 저런 믿음이 있을까? 저는 남편이 꼭 필요합니다. 무엇이든지 다 해줍니다. 저는 이렇게 남편이 저를 꼭 유치원생 취급을 하면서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하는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남편이 천국 가면 저렇게 기뻐할까? 그 생각을 하니까 올케 언니가 이제 믿었지만 저 믿음이 크구나. 저런 믿음을 가질 수가 있다면 다른 일도 있습니다. 얼마나 진짜 귀한 믿음이 있는지 천주교 다니다가 이제 예수 앞에 영접한 지가 한 3개월도 안 됐는데 그들 부부는 그렇게 하고 그 자녀들까지 교회에 나가고 너무나 귀한 것을 봤습니다. 예수만 믿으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왜 죽으셨는가? 우리 안에 살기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모시면서 우리 육신의 신랑이 아니라 사마리아 여인이 그 남편이 다섯이나 있어도 신랑이 없다고 했던 것처럼 우린 예수 신랑을 찾아야 됩니다. 우리 안에 없으면 예수 신랑을 우리 모셔야 됩니다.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 안에서 대신 와서 살아주시려고 하신 그분, 우리 모든 것을 내어드리면서 우리 안에 살아달라고 나의 신랑이 되신 예수님, 우리들 신랑으로 모시고 살아야 됩니다. 제가 우리 신랑 되신 예수님 그렇게 하면서 이렇게 따라서 우리 남편에게 하라고 했더니 <laughs> 별걸 또 다 시킨다고 <laughs> 하다가 안 합니다. 우리 남편에게 그 우리 신부 되신 예수님을 우리 인정하자고 하면서 따라 하라고 했더니 이제 별거 다 한다고. 그래서 우리는 내 생각 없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우리 성경만 믿고 살면 그대로 우리는 천국 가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그 짧은 70일에도 너무나 청년같이 젊었습니다. 그렇게 오빠가 너무나 제가 오빠를 사랑해서 오빠 천국 가기 전에는 예수 믿어서 너무나 너무나 감사하고 기뻤는데 그래도 그 영혼이 천국 가는 것보다 내가 천국 가는 게 낫겠다 해가지고 바꿔달라고 했는데 그래도 하나님은 우리 오빠를 데리고 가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예수 이름만 우리가 믿고 의지하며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우리 안에 모셔드리고 그분과 함께 동행할 때 우리는 구원을 받고 천국으로 인도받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모든 우리 성도 여러분 다 천국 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모든 70억 인구를 다 천국 가게 해달라고 기도는 하지만 너무나 너무나 천국 못 갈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 이단에 빠진 자들, 그들은 물질로 얼마나 힘들게 물질로 봉사합니다. 또 몸으로 시간 내서 드립니다. 그들은 헛것을 섬기고 있어서 천국 가지 못할 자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들이 얼마나 헌신적으로 합니까? 온갖 것 다 바쳐서 그 얼마나 진짜 그 신천지에 있는 자들 보면 너무 아깝습니다. 쭈쭈빵빵입니다. 진짜 젊은 자들이 그렇게 많아요. 그들은 목숨까지 내어 걸고 그렇게 합니다. 근데 그들은 거짓 것을 믿으면서도 그렇게 하고 있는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님만 믿고 우리가 따라가면 우리는 천국 가는 그 길이 우리는 꼭 가야 됩니다. 이 세상에 우리가 정말로 세상에 낙에 빠지지 않고 우리가 주일마다 교회 가고 하나님 앞에 복음 전하며 이렇게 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오직 그분만 섬기고 있는가? 오직 우리는 구원받기 위해서 그랬습니다.
한 사람도 빠지지 않고 모두가 다 구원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아버지 이 땅에서 사는 것이 무엇입니까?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오직 구원받기 위해서 예수 신랑 모시고 예수 신랑이 우리에게 오셔서 살기를 아버지 소원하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 지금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버지 영접하는 모든 자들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주셨다고 했습니다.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모든 자들로 그 모든 자들이 예수 이름 앞에 모든 무릎을 꿇게 하신다고 말씀하신 아버지, 모든 자들이 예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의 모든 신랑이 되어 주셔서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고 우리의 모든 삶을 인도하실 것을 감사를 드리며 한 사람도 죄의 음부에 빠지지 않도록 죄를 지었다고 하지만 자백만 하면 미쁘시고 의로우신 아버지께서 우리를 죄를 기억하지 아니다고 말씀하신 아버지 그 말씀에 의지하여 오늘도 성령님께 의지하며 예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